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. 대전 기독학원이 한남대학교 제24대 이사장에 서울 나눔의 교회 곽충환 목사를 선출했습니다. 곽신임 이사장은 한남대가 기독교 사학의 정체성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곽 이사장은 한남대 출신 목회자 모임 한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국내 장기기증 희망 등록자의 누적 수가 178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국내 누적 희망 등록자 수는 약 178만 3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성별은 남성이 37%, 여성이 63%로 여성의 비율이 더 높았으며 지역별로는 경기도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기드온 동족선교가 다음 달 4일 한국지부 창립식을 개최합니다. 기드온 동족선교 데니박 대표는 새로이 출범하는 한국지부가 활성화되고 사역 운영을 도울 뜻 있는 후원자들이 나와 각 지역별 지부를 설립할 것이라며 많은 참여와 격려를 요청했습니다. 포항 기쁨의 교회가 오는 21일부터 24일까지 제4회 생선 콘퍼런스를 진행합니다. 성령과 시대를 주제로 열리는 콘퍼런스에서는 생선 아카데미 박진석 원장을 비롯해 이만수 전 야구 감독과 한동대학교 데이빗 먼디 교수 등이 강사로 나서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.